안녕하세요. 이번에 견도를 체험하고 후기를 짧게나마 써보려고 합니다. 무협지 같은 무협소설들을 보면 불현듯이 깨달음이 찾아와 경지를 올린다는 내용들이 자주 나옵니다. 처음에는 그런 내용들을 보며 그러려니 했습니다. 현실과 소설은 다르겠거니 하고, 그런데 소설에서 나온 이야기가 딱 들어맞았습니다. 정말 갑자기 느꼈습니다. 도사님을 뵙고 집에 돌아와 샤워를 하던 도중에 깨닫게 되더군요. 깨달은 내용도 거창한 게 아닙니다. 항상 도사님이 하시던 말씀들, 카페에 올리시던 내용들이었습니다. 여태까지 잘 이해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었습니다. 머리로 이해한 것과 마음으로 이해하는 것은 확연히 달랐습니다. 마음으로 이해한다는 것을 글로 표현하기에는 무리가 있어 당시에 느꼈던 감정, 느낌들을 써보겠습니다. 깨달음을 얻었다고 느끼자마자 아 하고 머리가 띵해졌습니다. 아무리 따뜻한 물을 몸에 뿌려도 계속 소름이 돋더군요. 한참 동안 서럽게 운 것처럼 가슴이 먹먹해지고 로또에 당첨이 되면 이런 기분일까요? 웃음이 계속 실실 나오며 너무 기뻐 눈물이 나올 것만 같았습니다. 속으로는 연신 말도 안 돼를 외치며 그 느낌을 즐겼습니다. 도사님께서 올리신 글 중에 깨달음 순간이라는 글을 보면 한동안 펄쩍펄쩍 뛰어다녔다. 입이 근질거려 참을 수가 없었고 안 것도 모르는 친구놈한테 전화를 걸었다. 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 내용을 처음 봤을 때는 먼 이야기처럼 느껴졌습니다. 티비에 나오는 드라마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이었고 와닿지 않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격하게 공감합니다. 견성을 경험하고 나서 너무 기뻐 어디에라도 자랑하고 싶었습니다. 도사님께 이야기하고 싶었지만 시간이 조금 늦은 것 같아 자제했습니다. 다행히도 다음날 도사님과 등산을 하기로 예정되어 있어 참을 수 있었습니다. 이후에는 법에 대한 위대함과 스승에 대한 무한한 감사함을 느꼈습니다. 이는 단순히 감사해야지 하는 의무적인 마음이 아니었습니다. 가슴에서 우러져 나오는 감사함이었습니다. 당장 엎드려 절이라도 하고 싶은 기분이었습니다. 이외에는 이 느낌에 대해 설명할 수 있는 말이 없는 것 같습니다.
다음 날이 되자 어제 느꼈던 감정들이 기억에 떠오르며 조금 오버했나 하는 생각에 부끄러움을 느꼈습니다. 도사님께서 견도를 반복하는 간격을 점점 줄여 계속 유지하여야 한다고 하신 걸 보아 자고 일어난 사이에 마음이 바뀌어 버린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더더욱 주의해야 할 것 같습니다. 견성을 체험했다고 해서 안심하는 마음이 들지 않도록, 자만하지 않도록 신신당부하려고 합니다. 좀 더 풀어 쓴다면 더 자세하게 쓸 수 있을지도 모르지만 이런 글을 쓰는 게 처음이라 부끄럽기도 하고 어떤 식으로 내용을 전달해야 할지도 감이 잘 잡히지 않아 이쯤에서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수행하시는 분들 후에 마음을 다잡기 위해 다시 글을 읽을 미래의 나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모자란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